이거 좀 살 것 같아?
음. 저기 왼쪽에 뭐 걸어다니는데?
왼쪽에?
어, 중앙에.
호구네.
토군네. 어. 예.
이게 맞겠니, 친구야? 나 어제 정원이가 말한 대로
첫판에 걸리네.
그거 해봤거든.
어, 뭐래?
그 감도 조절하고 이런 거 있잖아.
어.
화면. 너무 밝아서 못하겠어.
아, 아!
그게 불멸이었으면 좋겠다.
밤도절 있어. 아, 맞네, 이거.
내가 똑같은 게 불멸이.
왜 이렇게 렉 걸리지? 이게 첫판 렉인가?
우리 괜찮아.
아하.
너의 척걸 루블로 대체됐다.
<laughs> 뭐래?
내가 루인 부수고 있다.
바람 살려.
조금 화나겠다. 루블 다 터졌다.
몇 개를 부수는 거야? 나 어그로 풀렸어. 짝새 마오지네?
아, 짝집 아버지라고?
어,
나 이때까지 아카이브 신경 안 쓰면서 했단 말이야.
어.
이제 아카이브 좀 깨려고. 어, 쟤 빡쳐서 나한테 온다.
아,
어, 이걸 맞았어.
무슨 아카이브인데?
멍청아. 팔진도끼는 아니네?
어, 맞아. 말할라 했어. 첫판랭 좀 있다. 반부절했지.
어, 이게 왜 맞아?
아, 아, 정말.
아니, 내가 너무 대놓고 던지려면 던져봐 이러면서 발전기 잡고 있었어.
아,
한 대를 너무 잘.
어허.
이제 토구한테 인식이 들어갔어. 얘 벌레다.
아,
<laughs>
빡 터널링 한다, 이제.
아, 쟤 아무것도 안 하는데?
누구?
앉아있는 애 누구지?
어디 있는데?
클로젯인가? 셰릴이구나. 아무것도 안 하는 애가.
여길 안 보여.
뭐, 우영살, 우영살, 우영살 일색 주세요.
왜?
감사합니다. 아, 우영살 아니네? 야, 셰릴, 돌려. 돌리라고.
큰집 뒤에 창문 안쪽에 있어.
셰릴 숨지 말고 돌려 좀.
아이고, 그래 걸려.
내가 봤을 때 쉐릴 얘 초랭 같은데?
왜? 그렇.
판단이 너무 구려. 정어리급이야.
아! 어디?
그게 맞겠습니까, 휴먼?
휴먼.
그게 맞겠습니까, 휴먼? 그게 맞겠습니까, 휴먼? 좋다.
휴먼.
나한테 썼는데. 어어어.
아,
도끼 내린 거 아니었어요? 저는 벌레입니다. <laughs> 아니 첫판
거기 발전기 얼마, 몇 시야?
이거 다 까졌는데요.
이?
<laughs>
내가 볼 때 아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서.
나 안 되겠다. 나 힐하고 다녀야겠다.
야.
막걸리라서. 얘가 노칼지라서 마음 편하게 하네.
아, 그러네. 저까지.
정어리랑 할 때는 이상하게 역대로 하면 잘 안 되더라.
와, 쉐릴 저걸 왜 맞냐?
<laughs>
<laughs> 진짜. 미치겠네.
그냥 살려. 길아, 길아, 스타킹 쳐다보지 말고 살려.
아! 아니, 할배.
내가 할배 내가 맞아줘. 너 솔직히 노칼지라서 나를 노릴만 한데.
왜, 어. 발전기 견제하는 것 같은데? 나한테 오겠다.
그러니까 아니 발전기 아직 3개나 남았어. 막걸린 나를 딱 봐도 벌레 나는 애를. <laughs> 무서워?
<laughs>
아이 정어리 교육 좀 들어가야겠구만.
녜. 그러라고. 아! <laughs> 나 맨날 금도끼만 쳐맞아.
아 그거 페이크 어 맞아? 여기서 눕는다 정어리.
아! <laughs> 그 말하면 안 돼!
뭐야?
아, 대화를 했는데. 어떻게 그런 심한. 또 중앙에 발전기 다 돌려도 저것도 돌려. 쉐릴 아까 발전기 돌려다 서먹고 안 오네.
또 어디 숨어 있을 걸 앉아서.
저 뒤에 많이 까진 거 걸린 거 같은데? 걸린 거 같은데? 저기 차들 너머에서 가면 걸리고.
중요한 게 아니야.
우영사. 맞추나? 아씨, 우영사 이 스택 될 수 있었는데.
아,
글로 가면 죽는다.
뭐래, 뭐래.
눈 잘못 봤네. 일로 오네.
맹,
맞춰요, 토끼.
말투,
토끼 날라간다.
어, 님한테 정신 팔렸어. 난 돌리던 거나 마저 돌려야겠다. 거기 셰릴 있을걸? 발전기.
없는데.
왜? 거기 돌리고 있었는데.
길 아니야? <clears throat>
뭐야?
걔는 나의 손길을 한번 느껴보겠다.
어,
어.
어,
강아지야? 어.
어.
뒤에서 오는 거야.
어, 짝대에 있어.
그리고 맞네, 빌이네.
아, 맞네.
우리 안 주는 거 빌이.
내가 만지던 거 맞지?
도끼 충전했다. 뛰지 마.
나와.
옆에 있어.
하지 마. 싫어.
응.
멈춰! <laughs> 아, <laughs>
이놈의 새끼. 이놈의 새끼.
저놈이 지나갈 거야.
스피드런.
목이.
일로 오는 거 같지 않아?
지금 다시. 온다. 헤헤! 도망쳐. 뭐 하는 거야?
이 두 명인지 어떻게 알았냐고.
아! <laughs> 어행. 아, 맨날 그 토끼가 그 토끼만 쓰냐고!
<laughs>
<laughs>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각이 안 나오네. 오호호. 각이 안 나오네. 이대로 쭉 가야지.
발전기 돌려야 돼. 온다! 눈치 빠른 녀석.
여기랑 큰 집이랑 미안하게.
이래서 눈치 빠른 녀석은 싫다니까.
발전기가 뭉쳤네.
그래, 켰네.
켰네.
I'm dying, I'm dying, I'm dying, I'm dying, I'm dying.
Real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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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lly?
I'm dying, I'm dying.
이걸 벌레 컷?
No.
어우, 까비, 까비.
I help me.
You buy.
큰 집 쪽은 땄어?
Yes.
Where is it? Where is it? I'm going.
사람 살라.
No. Where is it?
아, 가운데, 가운데, 그, 가운데, 가운데, 왜 가운데.
여기 이제
가운데, 왜 가운데. Hey, help me. Help me.
No, no problem. No problem.
아니, 다 모인 데서 맹트 쓰고 있네. Help me. 가운데.
없어? 끼가 없나 본데.
예.
가자. 그냥 가, 가, 가.
어디?
가.
문 어디?
그대로 큰 집 쪽으로.
이쪽? Help me.
어, 가.
<laughs> I believe you.
가, 그냥. 요거 내리고 와.
오케이. Open the door. 예.
오, 쉣.
완벽합니다. <laughs> 완벽한 커버였어.
커버도 받을 줄 아는 사람들이 받는 거지.
<laughs> 다른 애들 뭐 함? 어, 살았네.
나부터.
나
그렇지, 우영. 우영사를 쌓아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커버 멀쩡 안 해.
개웃기네. 아, 이게 밥풀 안 쌓인다고 개빡치네. <laughs> 깊은 상은? 저걸 왜 쓰?
응?
애드온.
너?